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한별의 김용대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그 상속포기와 대습 상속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실질적으로 잘못 알고 계시는 변호사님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특정 플랫폼, 요새 이제 법률 플랫폼들이 많잖아요. 뭐 여러 가지 플랫폼이 많은데 거기서 이제 누군가 이제 일반인 분들이 상담 문의를 했는데 거기에 변호사분들이 열 명 정도가 답변을 달았는데 여덟 명 정도가 잘못된 답변을 단 거예요. 이제 굉장히 주의가 필요하고, 이게 잘 모르면서 그냥 답변한 걸 수도 있고, 아니면 그 법무법인이나 변호사 사무실의 직원분들이 답변을 단 걸 수도 있는데, 정확히 뭐냐면 할아버지가 있고, 쉽게 말씀드릴게요. 할아버지가 있고 아버지가 있고 자녀가 있어요. 자녀가 있어요. 근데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아버지가 채무를 남기고, 그러면 나는 상속포기나 한정승인을 하게끔 되어 있잖아요. 상속포기나 한정승인을 했어. 그 다음에 이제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어. 할아버지가. 이럴 경우 할아버지가 채무를 남기고 돌아가신 거예요. 이럴 경우 나는 추가적으로 상속포기나 한정승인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의 문제예요. 그래서 보통 이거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변호사들이 아니 한번 상속포기 한정승인 했으니까 끝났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완전히 다릅니다. 완전히 사실관계 다르고, 대법원 판결은 이천십사 삼구팔이사 판결이고, 이제 법제처 들어가도 이거 똑같은 사실관계로 재구성되어 있습니다. 워낙 유명한 사실관계라서 상속과 대습상속은 완전히 다른 겁니다. 상속은 상속인 거고 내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상속하는 거고, 대습상속은 전혀 별개의 법적 권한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버지가 먼저 돌아가셨고 아버지 부분을 대습해서 끌어와서 상속하는 거예요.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래서 결론만 말씀드리면 상속 포기를 했다고 하더라도 할아버지가 빚이 있다. 빚이 있다. 그러면 다시 상속 포기는 한정승인을 해야 돼요. 해야 되는 거고, 또 이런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할아버지가 재산이 있었어. 재산을 이제 상속받잖아요. 만약에 상속받았어. 그럼 상속받았으니까 이거를 내가 상속 포기했던 그 아버지의 빚을 대습 상속받은 걸로 갚아야 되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완전히 다른 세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속, 상속과 대습 상속은 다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상속 포기로 아버지의 빚을 날렸어. 날렸어. 한정승인으로도 날렸어. 그러면 할아버지가 또 빚이 있어. 그럼 나는 상속 포기했으니까 난 몰라. 한정승인 했으니까 나 몰라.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할아버지의 대습 상속분에서 대해서도 상속 포기나 한정승인을 해야 됩니다. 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할아버지의 대습 상속을 통해서 재산을 만약에 받았다. 재산을 받았으면 그건 재산 받은 거예요. 그걸 가지고 뭐 아버지의 채무를 갚고 그렇고 그렇게 가고자 하는 게 전혀 아닙니다. 전혀 아닌데, 이게 제 말씀이 맞나 안 맞나, <laughs> 제 말씀이 맞죠. 제 말씀이 맞는데, 제 말이 맞는데 이거에 대해서 뭐 확인을 하려면 법제처에 가서 문의를 한번 해보시고, 뭐 법률 플랫폼을 너무 믿지 마세요. 법률 플랫폼에 그 상담을 다는 변호사님들이 실제 변호사를 다는지도 모르겠고, 제가 봤을 땐 직원분들이 다는 것 같고, 그리고 뭐 이게 뭐 요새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그 정확한 법률 플랫폼의 중요한 문제를 상담을 올려서 정확한 상담을 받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꼭 이제 더군다나 그게 무료 상담이잖아요. 무료 상담. 예, 얼마나 이게 정확한 리서치를 하고 그 상담을 해주겠어요. 그래서 절대 그렇게 그런데 올려서 상담을 받고 일괄적으로 진행하지 마시고 꼭 유료 상담을 받으시거나 아니면 전문 변호사를 전문 변호사 상담을 받으시거나 아니면 법제처에 문의를 하시거나 해서 꼭 그런 절차를 밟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상속과 대습상속은 완전히 다른 겁니다. 완전히 다른 거고, 상속 포기를 했다고 대습상속에 관련해서 대습상속 포기를 할 필요가 없다, 그런 건 아니에요. 대습상속도 빚이 넘어온다면 대습상속도 반드시 포기를 해야 됩니다. 요거에 대해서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